So happy together.
안녕하세요. 소낙비 힐링팜 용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불쑥 찾아온 이유는 코노와 리톱스를 물어본 사람들이 계셨어요.
네네. 예, 예.
그래서 또 제가 시청자들과 약속이니까 코노 리톱스를 좀 알아보려고 하다 보니 생각보다 코노 리톱스를 잘 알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네. 네.
저희 소낙비 힐링팜에 전문가 한 분이 계신다.
네.
그분한테 가서 여쭤봐라.
<laughs> 아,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간단한 소개,
네.
네.
간단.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laughs> 제가 정말 초보자의 입장에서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코노가 뭐고 리톱스가 뭐죠?
진짜 나 그것도 모르겠다. <laughs> 이게 지금 들고 있는 게 코노예요?
<laughs>
아, 이거는 리톱스라고 봐요.
아, 이건 리톱스라고요?
예, 예, 예.
네, 이게 리토비.
예, 예.
네.
엉덩이처럼 생긴 거?
리토비는 이렇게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고, 예.
네. 이렇게 생긴 건 립토스.
꼭 말발굽처럼 생겼죠.
네.
예.
말발굽처럼 생겨서 리토비 특징은.
예, 예.
난 엉덩이 같이 보여.
예.
근데 그거는 코노도 그렇게 비슷한.
코노는 그럼 어떻게 생긴 게 코노예요?
코노도 그런 아이들이 있지만 좀 또렷하죠, 코노는.
네. 지금 얘들이 다 코노인가요?
예, 예. 얘네들은 코노 쪽 아이들이에요.
아, 이런 게 다 코노 쪽 아이들이고.
예.
아, 갈라지진 않나 봐. 아, 얘도 갈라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뭐 털이 복실복실 나 있는 아이, 저 끝에는 털이 복실복실 나 있는 아이도 있죠?
네. 아, 네.
예. 예뻐요.
이게 코노.
그런, 예, 그 아이는 이제 티파니라고 그러는데, 예.
네. 오케이.
스테파니도 있어.
네.
코노 리토스 차이.
티파니.
그냥 코노 리토스를 그러면 제가 여러 가지를 한번 여쭤볼게요.
네.
리톱스 같은 경우가 코노보다 조금 키우기가 용이한가요?
네. 네, 아주 수월하죠. 예. 예.
리톱스가.
초보분들도 많이 키우실 수 있고, 예, 아주 수월하게 키울 수 있어요.
이 차이점은 뭐예요? 코노랑 립토스랑 뭐 특별한 게 있어요? 생김새 말고?
그게 명확하게 좀 구분을 짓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아, 그렇구나.
예, 예, 맞아요. 예. 좀, 예.
그렇지만 고수분들은 보면 이게 리토스인지 코노인지 아신대.
그것만 알고 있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 우리 초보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은 이유가 이런 건
아, 진짜 어려운
예,
같아.
거구나.
예.
그렇지만 고수분들은 다 알고 있지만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한 2년 내공을 쌓아라.
그런 거구나.
그러면 눈에 보일 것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죠?
그렇죠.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네.
리톱스보다는 코노 쪽에 조금 더 관심이 많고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 코노를 조금 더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뭐 취미 활동도 되지만 요 아이들이 이제 또 돈도 되고 하니까.
네, 취미 활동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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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옷가네? 아, 네네네.
<laughs> 옷가네라니.
<laughs> 네, 결정적인 이유네요.
음.
그런 재미로
네.
아, 투자
키우고 그러죠.
맞아요.
네.
가치로서 코노가 더 있다.
네네네. 네, 이런 아이들도 이뻐요.
네. 네. 네.
영상에 많이 담아주세요. 이 친구들은 보여주는 게 전문 같아.
네. 그렇네.
<laughs>
아, 귀여워.
그럼 리톱스보다 코노가 조금 더 가치가 더 많이 받는 편인가요?
예. 그렇죠.
네.
가치가 엄청나죠.
아, 이게 생육 환경이 조금 더 어렵기 때문인가요?
예. 리톱스는 굉장히 저렴하지만 이 코노는 굉장히 고가인 애들이 많아요.
네.
아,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고가가 많아요.
그렇게, 그럼 지금 엄청 비싼 애들이 여기 다 있는 거네요.
아, 대충 네, 얼마 정도 해요?
뭐 최고의 아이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비싸죠.
좀 비싼 것들은 있어요, 여기?
막 한 맛배기로?
네.
이런 아이들은 지금 뭐 금액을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 아니요, 뭐 대략 뭐
뭐, 아니, 대략.
몇십만 원 해요.
3만 원, 몇십만 원, 3만 원 뭐 이런 게 아니구나.
우와.
예.
아, 야, 좀 클래스가 다르네.
<laughs> 아, 네.
몇십만 원 하죠. 그리고 이제 요 앞에 있는 애들은 뭐 2, 3만 원대로 보시면 되고요.
네. 아, 여러분들 이 코딱지만한 게 2,
네.
이제 제 손가락 보여드릴게요.
3만 원이랍니다.
잘 보세요. 제 손가락 이만하거든요?
<laughs>
네, 아, 네.
지금 이게 2, 3만 원. 네.
예.
건들지 마.
차는 이 정도고 최고는 이제 몇십만 원까지도 하고요.
네.
예.
잘못 건드리면.
아, 그럼 막 몇백만 원짜리도 있나요?
있죠. 몇백만 원짜리.
아,
요즘 시중에 많이 나오대요. 뭐 350, 400.
아,
우와, 진짜 새로운 세계다.
예.
장난 아니구나.
도알랑이라고
네.
네.
있어요. 예.
음,
최고의 몸값이죠, 요즘.
아,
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코노 리토스 세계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조금 더 좀 들여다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네요.
네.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코노랑 리토스가 생육 환경이 조금 달라서 코노 쪽이 키우기가 어렵고
와,
네,
까다롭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이 있고 가치가 더 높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 지금 쓰이는 흙이나 뭐 이런 것들은 코노 쪽은 전혀 다른 흙이나 이런 걸 쓰나요?
네. 그렇죠. 뭐 산야초라든가 여러 가지 뭐 질석이라든가 이렇게 다 포함해서 한 세네 가지 정도의 흙이 다 포함이 돼요.
음,
상토도 들어가고,
음,
상토도 들어가고 산야초, 뭐 질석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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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니토비는
음,
네.
아무 흙이나 그냥 이 다육이 심는 흙에다 심어도 잘 커요.
아, 리토비 같은 경우는 일반
음,
예,
다육이를 심는 그런 배양토를 활용해도 뭐 크게
예, 예,
음,
어려움이 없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무래도 좀 가치의 차이가 나는구나.
그 여러 사람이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어, 그렇네. 음,
네.
이게 접하시기에 참 편하고 좋아요.
그러면 초보인 저 같은 경우, 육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잘 모르니까
음,
예, 예,
어려운 코노를 키우는 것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립톱스를 키워보는 게 더 유리하겠네요.
예, 예, 예.
더
그렇죠.
네.
좋겠네요.
지금 이건 얼마인가요?
예.
지금 들고 있는 거? 육맨 가치를 친다면?
가치를 친다면요?
전혀 관심이 없으실 것 같아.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
진짜 웃긴데? <laughs> 아이고, 네.
가치는 없다. 투자 가치는 없는 걸 들고 있다.
아, 그렇죠.
네, 그 정도에서 마무리.
투자 가치라기보다
팔 아픈데 그냥 버릴까?
<laughs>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시면 안 돼요.
네.
이게 투자 가치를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네.
그렇죠. 내가 배워서.
예뻐하면 그 큰 투자 가치인 거죠. 내가 예쁘고 내가 즐거우면 큰 투자가 되는 거죠.
아.
이게 또 깊은 울림을 주시는 말이죠.
예,
내가 이걸로 내가 리토스를 좋아하게 되고 다육 생활을 즐기게 되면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거야.
그렇죠. 예. 얘를 보면서 내가 힐링을 하면 그 힐링을 돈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 큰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종류를 키우시진 않죠.
우리가
돈이 안 되니까.
예전에는 좋아했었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지금은 안 키우는 걸로.
예, 예전에는 엄청 예뻐했었는데 지금은 안 키우죠.
네. <laughs> 네.
역시.
아, 네.
아, 예.
육맵님 많이 키우시고요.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좋다.
<laughs> 네.
네. 저도 나중에 코너 할 거거든요.
아, 네.
가장 퀄리티 있게 정말 식물을 관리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세요.
아, 진짜 깔끔하시.
네, 코너뿐만이 아니라 사실 다육이들도 굉장한 아이들이 많아요. 네, 여러분들 이게 진짜 함부로 보여기 힘든 친구들입니다.
네.
맛배기로 살짝 보여드리는 건데 어렵게 허락받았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그리고 관리 상태가 너무 깔끔해가지고 이게 성격이 테이블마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곳곳에 보면 엄청 막 금도 있고, 예, 좀 희소성이 높은 친구들도 많아요.
네. 네.
기회가 된다면 엄청 고수시니까 나중에 뭐 다른 금이라든지 희소성이 있는 그런 다육이들을 소개도 해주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육맴이 조금 더 실력이 늘어서 그걸 여쭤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찾아뵈도 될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파종에서 키우신 부분이, 예, 자랑할 게 있으시다고 그래서.
자랑할 게 있어요. 네.
와.
우와,
뭐야?
이 아이는 누비라는 아이인데요.
네.
제가, 글쎄 얘도 아마 그
코너인가요?
음,
리포비과에 아마 속할 거예요.
아,
음,
근데 제가
리토비과에.
음.
처음에 다육이를 시작할 때 요거 한 아이를, 예, 이건 이제 파종 날짜예요.
이 날짜가 있네. 예.
제가 파종한 거.
아.
예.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아이를 하나를 사서 시작을 했거든요.
진짜 이쁘다.
너무 예뻐가지고.
네.
네.
근데 키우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꽃을 피워서 씨가 맺히더라고요. 그래서 씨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파종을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아. 아, 직접 파종을 하신 게,
와.
예, 예. 그러니까 요 날짜에 파종을 했는데 이제 2년 넘었죠?
와.
예.
음.
와, 대단하다.
이게 너무 이쁘죠? 지금 꽃이 다 오물었는데 오후쯤 되면은 꽃이 활짝 펴요.
네.
오후에요?
아, 오늘 오후에?
네. 예, 오후쯤 되면.
아.
피고 저 피고 피고 저 피고 가나요?
예, 예.
우와!
음.
오전에는 꽃이 이렇게 머물러 있더라고요. 근데 오후쯤 되면 꽃이 활짝 펴요.
음. 아,
오늘 오후에 필 수도 있나요, 그러면?
그렇지, 이따 피겠죠.
아, 그러면
<laughs>
진짜 신기하네.
여러분, 이따가 꽃이 펴져 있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 육맵님 거랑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는
네, 예쁘네요.
네.
네. <laughs> 꽃이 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